안녕하세요, 공댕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발주 한 개 왔는데 이거는 판스티커 왔고 이번에 발주를 총 세 군데에서 했어요. 애즈랜드랑 레드프린팅이랑 프린트시티에서 했는데 애즈랜드가 작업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애즈랜드 먼저 왔습니다. 일단은 제가 란언니 도안을 이번에 엄청 많이 업어가지고 네, 거의 한 구십팔, 이번에 발주한 것들 구십팔 퍼센트가 거의 다 언니, 그 란언니 도안이에요. 이거 어떻게 주소가 보여가지고. 어떻게 뜯지? 뜯고 올게요. 이렇게 뜯어주고 왔는데 엄청 에즈, 오백 장 발주를 했어요. 아트지로 발주를 했고, 어, 잠시만요. 이름이 있어가지고 이거 어떡하지? 일단은 이렇게 이 도안을 발주를 했고 지금 색감이 그 좀 이렇게 뭐지? 밝게 나와가지고 오백 장을 발주를 했어요. 일단은 뜯어보도록 할게요. 란언니 도안이고 레드프린팅 것도 란언니 도안이에요. 그리고 프린트시티도 두 도안 빼고 다 란언니 도안이에요. 아이고, 이렇게 못 뜯지? 애즈랜드가 요거, 요걸로 바뀌었더라고요. 흰색으로. 일단 이거 빼고 올게요. 이름. 잠시만요. 이거를 한 장 빼고. 색, 어, 색감이 좀 안 좋게 나왔는데? 색감이 조금 어, 너무 파랗게 나왔어요. 이거를 어, 요 색감은 아니고 지금 어떻게 봐야 될지 색감이 여, 한 여, 여기서 보시는 거만큼 돼요. 이거보다 좀 밝긴 밝은데 이게 이렇게 이거 이렇게 어, 그래도 아, 색감이 너무 좀 안 좋게 나왔긴 했는데 <laughs> 아, 원래 색감이 이렇진 않거든요. 좀 더 밝았는데 이게 살짝 파란색 막 불투명한 뭘 씌운 것 같이 너무 파랗게 나왔어요. 예, 딱딱한 요 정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. 근데 이게, 이게 흰색으로 바뀌어가지고 이 아트지. 오, 신기한데? 원래, 원래 이거 살짝 노란색 그거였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스무 장에 천 원으로 팔 예정이고 지금 개별 판매에 올라갈 램봉들이랑 다 포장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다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조만간 실시간도 킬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발주 후기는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